노인으로 살 것인가, 어른으로 살 것인가? 우리는 나이가 들면 어른으로서 존경받기를 바랍니다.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. 어떤 이들은 어른이 아니라 단지 노인으로 대우받고 때론 천대받기도 합니다. 왜일까요? 그 이유를 모르는 분들도 계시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단순히 나이만 많다고 해서 존경을 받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어릴 적 학교에서 우리는 말썽을 피우면 선생님께 혼이 났습니다. 왜냐하면 그 나이에 걸맞은 행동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요즘 거리를 걷다 보면 고성과 욕설, 새치기와 무례함을 서슴없이 보여주는 이들이 종종 있습니다. 놀랍게도 그런 분들 중 다수가 나이가 지긋한 분들입니다. 그렇다면 나이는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? 우리는 저른 김장하 선생처럼 낮은 자리에서 조용히 세상을 바꾸는 그런 분들을 진짜 어른이라 부릅니다. 그분의 말 한마디, 행동 하나하나엔 배려와 품격, 그리고 책임감이 배어 있습니다. 나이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. 그 안에 담긴 삶의 태도와 인품이 함께 자라야 비로소 어른이라 불릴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질서를 무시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건 노인일 뿐이지 어른은 아닙니다. 이제 우리 스스로에게 물어야 할 시간입니다. 여러분은 나이가 들어서 그저 늙은 노인으로 살겠습니까? 아니면 존경받는 어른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?